아, 오랜만에 이렇게 걸었더니 숨이 찹니다. 얼마나 운동을 안 해가지고. 와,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지하에 박혀서 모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숨차라. 와, 지금 저 밑에 가서 지금 물에 가서 오리를 찍고 지금 이제 여기를 반대로 지금 해가 거의 한 8시쯤 뜨는지 아직까지는 약간 붉은 빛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양수리 양수철교입니다. 와, 아까 봤던 저 밑에 오리떼. 오늘은 <clears throat> 너무 목 아파. 잠을 자지 못해가지고 조금 목이 잠겼어요. 우리 여기 철길 밑에서 사는 우리 동생한테 어제 선물로 참기름 세트 한 세트를 가지고 문을 두드리니 안 열어줘서 문고리에다가 걸어놓고 왔습니다. 그 친구는 양수리에서 만난 친구인데 제가 어떤 사소한 어떤 걸 고칠 거 있으면 와서 다 고쳐주고 언제나 이렇게 순수한 굉장히 착한 친구예요. 안녕. 그래도 저는 뭐 하나 제대로 해 준 거 없이 미안해서 새벽 산책 나오는 길에 들려서, 올해는 추위가 그렇게 춥지 않았나 봐요. 요 앞에만 살짝 얼었습니다. 물이. 작년에는 어마어마하게 두껍게 전체가 다 얼었었는데 저번에는 그 겨울에 안 나와봐서 그런지 다 녹은 것 같습니다. 해님까지 떠준다면 정말 고맙겠는데 저는 일단 철길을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따라가고파 뛰어가고파. 정말 예전에 와 까치가 나릅니다. 설날에 때때옷 입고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던 그런 어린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기분이 다 사라진 게 너무 밋밋하고 쓸쓸합니다. 이 아름다운 다리를 또 통과를 해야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아치가 있는 그 이유는 밑에 다리와 끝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서 있을까. 굉장히 오래된 철교. 정말 이런 거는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양수리에 산 지가 1년, 2년 벌써 다 되어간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 일본에서 온 친구도 코로나 때문에 일본에 사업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다 망해버려서 너무 정말 최악의 상태가 돼가지고 우리 저와 같이 지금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 역시도 코로나 덕택에 어찌 보면 진짜 서울을 떠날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양수리에서 2년 만에 1년은 거의 고생은 했지만 어떤 대가는 전혀 없었고 되게 마지막에는 방황을 좀 갈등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다시 재도전에 이제 어쩌면 성공을 갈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었다고 봅니다. 정말 사람은 순간순간 물론 어려움이 있지만 또 다른 어떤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또 다른 새로운 문이 열린다는 것 여러분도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이 행복한 이 자연 속 아름다운 우리 양수리에서 제가 정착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공기도 너무너무 좋고 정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제는 올해부터는 조금 여러 가지 정신적인 여유가 생길 것 같아서 이제 또 그림에 다시 그림도 그리고 또 드럼도 다시 시작해서 지금 선생님까지 초빙하기로 되어 있으니 첫 번째는 드럼, 기타, 이제 제 또 상황이 되면 그림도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서울을 포기하지 못한 이유가 일단 현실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죠? 그리고 또 자녀들도 있고 그러면 더더욱 서울을 떠날 수 없는, 진짜 그렇지만 거기에 비하면 정말 이젠 좀 여유로운 생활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 고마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 정도 기반을 잡을 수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지인분들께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드리죠. 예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철길이까지 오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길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터널을 뚫어 가지고 여기 밑에 마을까지 다 통과를 시킬 수 있게 돼 있어 가지고 정말로 이 좌측에 사시는 분들도 철길 때문에 차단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렇게 개통이 되어 있어요.
양평 여주까지 33.1km. 아, 운무는 없습니다. 아우, 손실없다. 야호. 사랑하고파 이제 숲길로 그 밑에 길로 내려와서 집으로 가서 이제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 그 동생도 보니까 저기 오리가 여러 마리가 우니까 고니 울음소리 같은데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아직 고니 안 온 것 같아요. 4대강 국토종주 남한강 자전거길 종합안내. 우와, 여주 5.7 양평 현위치 엄청 이렇게, 와, 봉안터널도 이렇게 완전히 터널을 진짜 자전거 도로로 이용하나 봐요. 팔당댐. 와, 다산 정약용 선생님 진짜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이죠. 두물머리도 너무 아름답고 여기에 가면은 정말 가슴이 확 트이죠. 세미온 거북농장, 강하면 바탕골 예술관, 기곡터널. 그 다음에 제가 팔당역에서 양평 양근대교까지 남한강 자전거 길은 중앙선 폐철교 26.8km를 재활용한다. 두물머리 근처에서 북한강을 건너는 북한강 철교는 길이가 560m로 강 위를 건너는 자전거 길로는 전국 최장이다. 북한강과 남한강이 합류하는 두물머리의 장관을 물 위에서 볼 수 있다. <laughs> 제가 지금 이 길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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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여기는 유난히도 새소리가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날아가고파 철교 밑이지만 진짜 여기에 사신 분들은 공원이 앞마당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곳에 사시는 것 같아요. 와, 집을 완전 리모델링 해갖고 집을 너무 좋게 만들어 놓군요. 여기 나무를 많이 잘라버렸구나. 이제 이게 강을 따라서 수플로 공원을 걸어서 양수리로 들어갑니다. 두충나무 숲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두물머리 물레길 탐방. 우와, 예, 끝나버렸네. 죄송합니다. 끝나겠습니다.